이것저것 활동도 많이 했으면 좋겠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제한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게 됐잖아요. 상당히 타격이 좀 컸죠.
이게 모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만나지 못한다라는 그런 아픔이 서로 많이 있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주민의 안전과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 가장 먼저 움직이고 만나고 찾아가는 강동구.
어, 지치지 않고 친절하게 어, 검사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편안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어서.
저는 그분들의 긴장감을 알아요. 그분들도 바이러스에 노출되는 분들인데 희생정신이 아니면 그분들이 그거를 하실 수 있을까? 솔직히 감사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오랜 긴장 속에서 우리가 함께 힘을 낼 수 있는 건 강동에 사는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힘내세요. 힘낼게요. 고마워요. 애써줘서. 일상회복을 위해 준비한 행복 공간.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이겨낼 수 있는 말. 서로 함께 같이 희망.
아이를 마음 놓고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환경을 줬다는 부분에 대해서 강동구에 제일 고맙고 앞으로도 그런 환경이 계속 이어지기를 좀 기대합니다.
제 이웃들이 누리고 혜택을 받는, 느끼는 것, 배우는 것들이 항상 노력하고 있는 도시 같아요.
근데 온 마을이 준비가 <laughs> 되어 있는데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다양한 시설 이용해 보시고 살기 좋은 곳이다, 행복한 곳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해맑은 아이들의 미소를 지키고 어르신들의 힘찬 활동을 응원하며 우리 마을 곳곳에서 함께 호흡하는 예술문화가 지친 마음을 위로합니다. 서로 함께 같이 희망을 노래합니다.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고 더 나은 내일을 찾는 지혜, 강동교육의 시작.
코로나가 사라지고 그거 전면 등교가 시행되면서 친구를 많이 사귀어서 많이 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으로 공약이랑 이제 소개 영상을 찍어서 투표를 핸드폰으로 했었어요.
학생들과 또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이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이 어려움을 돌파해 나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저희가 하나가 됐다는 거. 저는 그게 가장 큰 의미 있는 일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교육의 참된 의미는 무엇일까요? 누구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지혜롭게 이겨내는 방법을 배우는 것. 강동의 배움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본래의 모습을 찾아 돌아가는 일. 이곳에서 배우는 일상의 자연스러움.
그리고 일단은 서울에서 가장 녹지가 많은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람에 영향을 주는 게 되게 크구나는 걸 많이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숲이 좀 많아서 실은 제가 강동구로 이사를 온 거거든요.
강동구에는 고수부지가 있어요. 길만 건너면 한강이기 때문에 운동도 열심히 할 수 있고 또 선사유적지가 있잖아요. 또 거기도 또 가서 운동도 하고.
강동구는 그런 곳입니다. 푸른 생명과 가까이 있는 곳. 꾸미지 않아도 자연과 더불어 살 수 있는 곳. 우리가 사는 강동구는 그런 곳입니다. 오래된 건물을 고쳐 소통의 장으로 만들고 희망의 빛을 더해가는 녹색 성장.
좋은 공간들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그 공간들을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이런 지원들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동체 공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도시가 다시 살아납니다. 멈췄던 발걸음이 다시 이어집니다. 사람들이 만나고 신나는 일이 계획되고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우리 동네가 우리 삶이 다시 살아납니다. 새로운 가치와 변화를 통해 위기를 넘어 더 큰 기회를 만드는 강동.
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또 그만큼 투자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더 활성화되고 더 많이 개선이 된 부분들이 많잖아요.
새벽이 오기 전에 가장 어두움이 여명이거든요. 이게 새벽이 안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 가장 어려울 때가 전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꿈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분명히 성공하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강동구가 여러분과 함께 다시 움직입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기지개를 크게 폅니다. 서로를 잊고 힘차게 일어나 봄의 햇살을 맞이합니다.
오늘의 시련을 넘어 더 살기 좋은 강동을 만듭니다.
위기를 넘어
위기를 넘어
위기를 넘어
더 큰, 더 큰 희망으로
더 큰 희망으로
희망으로 화이팅!
더 큰 희망으로
더 큰 희망으로
희망으로! 위기를 넘어 더 큰 희망으로.